다이어트, 적당히, 곱빼기. 국수 리필제 가격이 다 똑같더라고요. 양 대박 많다 진짜. 와, 근데 양 진짜 많다. 음. 안녕하세요, 쑤다입니다. 오늘은 서울 은평구에 위치한 가이오국수에 방문해봤는데요. 여기는 특이하게 국수 사이즈가 다이어트, 적당히, 곱빼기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가 있다고 해요. 궁금해서 비교를 해보려고 종류별로 세 가지 주문을 했고요. 음식 나오는 대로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. 이게 적당히예요?
네.
<laughs> 아, 그래요?
네, 이게 기본 사이즈예요.
<laughs>
이거는 김치국수예요.
이게 다이어트예요?
면 작게.
와, 비주얼 대박이다.
곱빼기입니다.
감사합니다. 주문한 국수 세 가지가 나왔는데 이게 곱빼기고 얼큰 부추국수 시그니처래요. 곱빼기, 그리고 이건 김치국수, 이게 다이어트랍니다. <laughs> 그리고 비빔국수는 적당히. 비교하고 싶어서 세 가지를 시켰는데 일단은 와, 다이어트 자체도 양이 엄청 많아요. 그리고 가격이 다 똑같더라고요. 국수 리필제도 보니까 있, 있어가지고 와, 양 많이 드시는 분들은 진짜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. 얼큰 부추국수, 와 진짜 산더미야. 숙주랑 이렇게 있구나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부추만 좀 먹어볼까? 음!
조심하세요.
아니, 면을 먹고 싶은데 너무 산더미라서 먹을 수가 없어. 음!
알았어,
음!
네, 안녕히 가세요.
와, 시그니처인 이유가 있네. 그러니까 양념된 부추가 들어가니까 시원하고 얼큰해요. 오. 음! 와. 와, 이거 보세요. 음.
양 대박 많다, 진짜.
여기 추가 육수를 넣어드릴게요. 제가 여기다가 중간에 추가 육수를 넣어드려요.
아!
야채가 많이 들어가서 따뜻하게 드시라고.
아, 그래요? 감사합니다. 와, 추가 육수도 주셨어요. 대박. 음.
네, 몇 분이세요? 언제 돼요? 잠시만요. 저희가 부를 거예요.
와.
순서대로. 소리가 전화가 조금 거북인데? 그럼 상대방 전화가 안 들리는 거예요. 꽂았다고요? 꽂았다고요?
잠시만요. 육수 한 개 더 해야 되죠.
아까
아, 지금 몇 개요? 두 개. 두 개요?
음. 아직도 진짜 많이 남았어.
뽑아야 돼.
잠시만요. 네.
이렇게 뽑았어요. 사십삼 번. 반치국수 맞아요?
부추랑 숙주가 같이 들어가 있어서 씹는 맛이 좋아요. 음.
네, 같이 비비면. 네,
안녕히 가세요. 추석 잘 보내시고요.
와. 저 어제 술 먹었거든요. 술 먹길 잘했어요. 해장 진짜 제대로 돼요.
아침부터 여기저기서
와.
추석이라고 전화가 두 번씩 오더니 평상시에 연락도 안 하고.
잘 보내라 그래도.
와. 한 그릇만 먹어도 이거 든든하다.
네, 드릴게요. 고추 두 개 드셨나요? 어, 뭐 받아서 드릴게요. 잠시만요.
이제 김치국수. 이게, <laughs> 이게 다이어트용이라는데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여기 오시면 안 될 것 같은데요? 음. 얼큰 부추국수에는 숙주랑 그 양념된 부추랑 올라가 있고, 여기 김치국수는 숙주랑 김치 다진 거, 다진 게 들어있어요.
이쪽으로 앉으세요.
어, 또 여기네? 여기 안
빨리 좀 넣어드릴게요.
어, 감사합니다. 와, 중간중간에 추가 육수를 넣어주시는데 완전 센스 짱이세요. 오. 와, 뜨거워. 아. 음.
네 개요.
와.
제주도 가면은 상점 같은 데 있잖아요. 땅으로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와. 육수에서 사장님의 장인의 그 정성이 느껴져요.
나, 나 먹을 그거 콩콩 우리 만두.
와, 근데 양 진짜 많다.
음. 아. 오늘 이 국수를 먹기 위해 나는 어제 술을 먹었지. 자, 이제 비빔. 아, 이게 적당히에요.
네, 누누이 말하지만
아, 팔, 손 아파요, 저. 아. 음.
아, 그렇게 드릴게요. 잠시 기다리세요.
와. 음. 음. 감칠맛 장난 아니에요. 음.
나 여기 없네. 아, 여기 있구나.
와, 여기도 부추랑 숙주, 그리고 양배추, 김치. 식감도 너무 좋고 양념이 감칠맛이 너무 좋다. 음. 음.
아,
술 사갈 뻔했냐고 소리.
아,
술 사갈 땐 술 마실라. 애들이랑. 고기요. 제가 올려놨어요.
음. 김가루가 있어서 또 고소해요.
나가시면 오른쪽에 메뉴 정해주세요.
음.
리필 하실 거예요?
리필이요?
리필 거예요?
<laughs> 양이 진짜 많네요.
힘들어?
그 삼 점 오 킬로그램 도전 먹방 하고 왔거든요, 오늘. <laughs> 오돌뼈 덮밥.
아하이.
와.
안녕히 가세요.
와. 육수가 진짜 귀해서 남길 수가 없어요. 음.
우선 밖에다 꽂아놓으셔도 돼요.
드시고 깔끔하게 이제 속 달래는 용으로 드셔보세요.
아, 감사합니다. 안 그래도 뜨거운 육수 좀 부탁드리려고 했거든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잠시만요, 잠시만요.
음. 아, 사장님 센스 최고예요.
고맙습니다.
네. 어머니 밖에 가시면 오른쪽에 메뉴판 있어요. 두 분 다요?
음, 입가심 육수. 와, 사장님의 장인 정신으로 우려낸 육수. 우와. 아, 부추가 들어가서 시원하고 맛이 되게 깔끔하다. 으.
오십일 번 손님.
아, 해장 끝판왕이네. 네, 오늘은 가이오 국수에서 이렇게 먹어봤는데요. 와, 양이 정말 정말 많아요. 다이어트 용이라고 시켰는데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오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맛도 이게 막 숙주도 들어가고 부추도 들어가가지고 되게 씹는 맛도 좋고 되게 개운하고 깔끔해가지고 정말 너무 맛있었어요. 리필도 그냥 된다고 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웨이팅이 너무 많아가지고 빨리 자리를 이렇게 비워줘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럼 오늘 영상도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